안녕. <clears throat> 아, 주말 동안에는 모닝 다이어리를 못 찍었는데 오늘부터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주말에 유리가 낮잠을 맨날 자가지고 나도 약간 늦잠 잔 것도 있고, 하지만 하루도 안 빠지고 쇼핑몰 운영을 했기 때문에 내 습관 들이는 데 있어서는 전혀 지장이 없을 거다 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, 오늘은 그래서 오늘은 며칠 차냐 하면 오늘은 모닝 다이어리 33일 차입니다. 지금 신, 그러니까 총 지난 한 달 동안 발생한 신규 고객은 총 3명이고 총 7건, 8건의 상품이 판매가 됐습니다. 매우 좋은 현상이라고 보고, 시작한 지 한 달 차 만에 이렇게 뭔가 실제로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신기하고, 일단 이거를 꾸준히 앞으로 최소 3달, 어? 최소 3달을 앞으로 꾸준히 진행을 해나갈 수 있는지가 관건인 것 같다. 음. 뭔가 들어오는 정보들이 계속 많아서 아, 머리가 아프고 내가 하는 방향성이 맞나 계속 의심이 되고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다. 그래서 꾸준히 진행을 해봅시다. 일단 오늘 아침에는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어제 들어온 주문 배대지 신청하는 작업하는 걸로 마무리 치려고 한다. 오늘은 여기까지.